자, 이번 지문의 내용은요. <clears throat> 자, 인간들, 인간들은 동물들하고는 다르게 이제 어떠한 그 얼굴이라든가 목소리라든가 뭐 아니면 사진이라든가 이거를 기억해내는 능력이 굉장히 그 발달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이제 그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게, 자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한테 돈을 만 원을 빌려줬어. 어. 근데 나도 누구한테 빌려줬는지를 까먹고 내 친구도 누구한테서 돈을 빌려줬는지를 까먹어. 어. 기억을 못해. 그러면은 그 저기 만 원을 친구한테 빌려줄 수 없겠지. 이거 빌려줘봤자 못 받는다라고 탁 돼 있으니까. 근데 누가 빌려줬는지 그 사람의 목소리와 그 사람의 얼굴과 그런 걸 다 기억을 나면, 아, 내가 쟤한테 빌려, 빌려줬고, 그리고 나한테 빌린 친구는 아, 내가 쟤한테 빌렸고, 그럼 쟤한테 갚아야지. 이게 되잖아요. 그죠? 어. 그런 걸 갖다가 맨 마지막 문장에서 어, recip 그 저기 뭐야 호혜성이라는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. Reciprocity. 어. 자, 이제 한번 해석해 보죠. 자, 먼저 아 먼저 문법. 여기 extraordinary가 아니라 ILY 부사로 바꿔줘야 돼요. 여기는 extraordinary가 되면은 자, 인간은 특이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거든. 근데 개들도 주인의 얼굴을 알아봐. 그지? 어. 근데 어- 엄청나게 그 모든 사람을 다 기억하는 건 아니지만. 그러니까 extraordinary가 들어갈 수는 없고요. 여기는 부사가 들어가서 굉장히 큰 이렇게 형용사 수식 부사가 돼야 됩니다. 자, 인간은 extraordinarily large capacity, 굉장히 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. For recognizing face, voice and picture. 그래서 얼굴과 목소리와 그리고 사진을 기억, 어, 식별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